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정말 이 나라가 돌아가는 상황이 심상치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야당인 국민의힘 이제 당대표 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정말로 야당 역할을 못하고 있습니다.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국힘당은 여당일 때도 여당 역할을 못했고요. 야당일 때도 더욱더 야당 역할을 못하는 정말 쓸모없는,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 이 야당 역사상 가장 무력하고 힘이 없는, 그리고 자당의 대통령 두 번씩이나 탄핵을 시키는 정말 어떻게 보면 있어서는 안 되는 폐륜적인 행위를 두 번씩이나 한 그런 정당입니다. 그래도 지금 민주당이 너무나 오만방자하게 막 나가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마지막 기댈 곳은 국힘당밖에 없는 일반 국민들의 심정을 제가 알기 때문에 저 역시도 이 국힘당에 대해서 별로 다루고 싶진 않지만 그래도 현재로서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이어서 조금 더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살쾡이 민주당 대표 정청래를 상대하고 잡을 사람은 김문수보다는 장동혁이 좀 더 사주상 유리하다. 그 이유는 김문수는 기토일주고 장동혁은 무토일주인데 정청래의 사주를 보면 정청래는 임수일간이어서 이 무토가 큰 물을 제압할 수가 있지 기토는 휩쓸려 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으로 김문수 후보보다는 장동혁이가 좀 더 유리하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런 부분을 좀 더 추가적으로 알아보고요. 다만 지금 심각한 상황이 뭐냐, 이제 국힘당이 8월 22일 날 거기서 1차에서 결론이 안 나면 23일 다음날 결선 투표를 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된다고 하면 결선 투표 날 일진으로 보면 또 장동혁 후보가 조금 더 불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더욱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 선관위에서 국힘당의 당대표 선거를 위탁관리하게 되면 아마 전혀 또 예상치 않은 그런 결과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계속해서 그런 일이 있었죠. 그래서 선거를 왜 위탁관리하는지, 그게 사실이라고 하면 장동혁 후보한테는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이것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만 방자하고 막 나가는 정청래가 또 희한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국힘 정당 해산 못할 것 없다. 그리고 악수는 사람과 하는 것이다. 즉 국힘당의 사람들은 사람 취급 안 하겠다, 이 이야기잖아요.
역대 이런 여당 당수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일단 당대표가 되면 좋든 싫든 그래도 또 국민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래도 립서비스 측면에서 잘 협치를 해서 잘 해 나가겠다. 그러면서 야당 대표를 또 만나는 게 사실은 그런 게 상예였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게 우리나라 정치가 이 주사파 이자들이 지금 전면에 나서면서 완전히 개판 이상이 아닌 깽판 정치로 지금 변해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이제는 정치는 없어요. 일방적으로 지금 정권을 잡은 이자들이 자기들이 생각해 놓은 그 스케줄대로 로드맵대로 그냥 흘러가고 있는 겁니다. 거기에 국힘당이 이번에 당대표 잘못 뽑아가지고 설령 잘 뽑는다 하더라도 그 당대표가 또 이상하게 어떤 행동이라든지 아니면 그 대여 투쟁 이런 걸 안 하고 또 안주하면서 자기 몸보신만 하고 자기만 당대표가 되고 자기만 나중에 국회의원이 되면 된다 이런 생각 갖고 있으면 정말 대한민국 끝장이고요. 국힘당은 민주당보다도 먼저 공중분해시켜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 국힘당 정신 못 차린 것 중에 하나가 지금 민주당 같은 경우도 선관위에 자기 당에 그 선거를 맡기지 않는데 이상하게 얼마 전부터는 이 국힘당은 선관위를 엄청나게 믿어대는 건지 모르겠지만 선관위에 자기 당의 그 선거를 위탁관리를 맡기고 있어요. 정말 병신들인지 아니면 자기들이 그 부분에 있어서 뭔가 꼼수를 부리는 건지 이런 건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만약에 이번에도 또 그런 것을 한다고 하면 일단은 의외의 결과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물론 여기 오른쪽 보면 2025년 4월 달에 민주국힘 선관위 경선 위탁 안 한다 뭐 이런 게 세계일보에 나온 적이 있네요. 하지만 이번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만약에 위탁관리를 하는 게 결정났다 그렇게 된다고 하면 이 전당대회에서 또다시 꼼수를 부리고 전에 이준석이나 한동훈이가 당대표 될 때도 정말 어이없는 이상한 결과가 나왔잖아요. 그렇다고 하면 이번에도 또 이상한 결과가 나올 수가 있고요. 선관위에서 점 찍은 사람 그리고 여당 민주당에서 좋아하는 사람이 당대표가 될 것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아무리 내 사주팔자가 좋고 그날의 운기 일진이 좋아도 이렇게 조작을 해버리고 그거보다 더 큰 세력과 더 큰 힘이 작용을 하면 결국 사람의 사주팔자, 일진, 운기는 더 큰 힘이 작용하면 아무런 힘을 발휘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유의 깊게 잘 봐야 된다.
전혀 다른 결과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사주와 풍수를 전문적으로 하는 채널이고요. 또 정치적인 아니면 경제적인 이런 부분을 같이 부가적으로 하는데 일단 풍수적인 그 그림을 잠깐 소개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이 상당히 멋지죠. 뒤에 산이 웅장하고요. 가운데는 호수에 굉장히 봉긋하게 지금 나무 섬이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폭포에서 엄청난 물들이 쏟아지고 있는데 이 그림이 그냥 그림이 아닙니다. 상당히 신비스러운 그림이고요. 풍수의 기운을 다 담은 그림입니다. 그래서 이 풍수에서는 물을 재물로 보는데 여기는 폭포에서 재물이 쏟아지고 있고 호수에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런데다 가운데 이 노적가리 형태의 노적봉은 풍수에서 또 이런 형태를 갖고 있는 산들을 바라봤을 때 재물이 들어온다 해서 이걸 노적봉이라고 합니다. 이 그림은 실제 있는 산이 아닙니다. 이건 그림을 컴퓨터로 해서 형상화시켜서 만든 거예요. 이걸 진짜 그림으로 그려서 이런 그림을 그리게 되면 최하가 500만원에서 1000만원 이상 갑니다. 그렇지만 이것을 액자로 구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몇십만 원 정도에 구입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세한 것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이 재물을 갖다 주는 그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그림을 구매를 원하시면 여기 전화번호가 왼쪽에 나와 있으니까 연락 주시고요. 그리고 사주에 또 나무의 기운, 물의 기운, 금의 기운이 필요하신 분들은 반드시 이 그림을 갖고 계시면 훨씬 더 운기가 좋아질 겁니다. 뒤에 바위산은 금의 기운을 나타내고요. 또 폭포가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금생수에서 물의 기운이 떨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또 수생목 해서 금생수, 수생목 이런 형태로 갖고 있어요. 그리고 물은 또 재물을 나타내니까 자기 사주에 금수의 기운, 목의 기운이 약하고 수의 기운이 필요하신 분은 이 그림을 걸어두시면 상당한 기운을 느낄 것이다. 이 그림 잘 보세요. 상당한 기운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촉이 있는 분만이 이러한 기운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 굉장히 산을 보면 웅장하고 멋진 그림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폭포가 내려오고요. 물이 굽이굽이 쳐서 나한테 지금 재물을 갖다 주는 그러한 상당한 기운을 느낄 수 있는 그림인데, 이것은 봉황이 우리 집으로 날아 들어온다고 하는 비봉기수형 천하 대명당 그림입니다. 이 그림 역시 보통 예사로운 그림이 아니기 때문에 이 그림을 보고 기운을 느끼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 그림 역시 제가 액자로 만들어서 원하시는 분들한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액자 크기는 두 가지 사이즈가 있습니다. 60cm에서 40cm 정도 되는 그런 사이즈가 있고요. 그거 약 2배 정도 되는 사이즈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이즈별로 이 그림을 받아보신 분들이 다 정말 너무나 멋지다. 많은 분들이 저한테 다시 문자도 주시고 전화도 주셔서 감사히 잘 받았다고 하는데, 이게 예사로운 그림이 아니에요. 앞에 노적봉과 이 비봉 기수형, 이 명당돌 여러분들 어설픈 그림 같은 거 집에 걸어두시지 마시고요. 이 그림을 여러분들 구매를 해서 집에 걸어두시면 상당한 기운과 또 에너지를 느낄 수 있고요. 이 비봉 기수형은 부와 명예를 갖다 주는 그림이기 때문에 이 역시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분위기상 여론조사에서는 장동혁 후보가 좀 밀리는 것 같아요. 일단은 김문수 후보가 인지도가 높고 그러다 보니까 또 대선에도 출마를 했었으니까. 근데 지금 김문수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엄청나게 실망을 했습니다. 저 역시도 그 대선 끝나자마자 김문수가 나라를 구하라 바로 그 다음날 이야기 했었죠. 그리고 당신이 50% 이상 득표를 했기 때문에 여기서 멈추고 여기서 제대로 싸우지 않으면 한순간에 날아간다. 제가 그런 말씀 드린 적이 있어요. 인기는 한순간에 사그러지기 때문에. 그런데 김문수 요즘 하는 행태를 보면 정말 답답하고 왜 이렇게 저렇게 정치를 오래 하신 분이, 그리고 세상을 70년을 넘게 사신 분이 이렇게 상황 판단과 인식 능력이 떨어질까. 물론 나이가 들면 들수록 어떤 인지 능력이 떨어지는 것은 뭐 사실입니다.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지만, 그래도 김문수 후보에 대한 많은 애국 시민들이, 애국 국민들이 많은 기대를 했는데 차라리 기대를 안 했으면 실망을 안 하겠죠. 근데 국민들이 너무나 실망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 또 이상하게 당대표가 돼서 이상한 일을 벌리고 한다? 그러면 정말 국힘당 끝장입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장동혁 이 후보가 조금 뭐 유튜브라든지 애국우파 사이에서는 기대감을 갖고 장동혁 후보에 대해서 많이 지금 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과연 그렇게 될지는 지켜봐야 되겠지만, 일단 22일 날짜는 그날의 일지는 장동혁 후보가 좋고, 23일 날은 그러니까 만약에 23일이라는 거는 결선으로 간다고 하면 약간 불리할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이게 유리하고 불리하고 사주의 기운을 떠나서 앞서 말씀드렸지만 잘못하다가는 선관위에서 국힘당의 당대표를 점지해가지고 선관위에서 세팅된 값 그대로 당대표가 결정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이번에 국힘당의 당대표가 누가 된다 하더라도 만약에 애국 우파 국민들이 원하는 사람이 되지 않았다. 그럼 이건 세팅된 대로 간 것이다. 또다시 부정선거 관계된 그런 이야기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거 심각한 문제이긴 한데 어쨌든 상황이 그 사람의 사주팔자에 아무리 운기가 좋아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내가 운이 좋아도 비행기 타고 가다 떨어지면 그 몇백 명이 다 죽습니다. 거기는 사주팔자 좋은 사람도 있고 다 나쁜 사람만 타지는 않아요. 그러면 더 큰 기운이 누르게 되면 개인의 사주팔자는 아주 미물에 지나지 않고 어떻게 보면 정말 힘없는 개인 자체의 운기만 갖고 판단할 때는 도움이 되겠지만 큰 세력과 국가 또 정치 이런 쪽과 연결됐을 때는 안 맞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재명이가 어떻고 윤석열 대통령 어떻고 했던 것들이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요. 어떤 때 그런 게 잘 안 맞는 부분이 개인의 사주로만 다 풀 수가 없는 더 큰 그림, 거대한 힘 이런 게 작용하기 때문에 그런데 이번에도 잘못하다가는 장동혁 후보가 어이없는 일을 당할 수도 있다. 그래서 그것을 경계하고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장동혁 후보의 사주를 한 번 더 살펴보면서 또 여기 오른쪽 하단은 일단 22일 날 8월 22일 날 그날이 갑신월 계해일입니다. 그래서 이 사주의 운기를 한번 보고 과연 정청래를 상대할 사람이 누구인지, 그리고 장동혁 후보는 좀 어떻게 사주를 갖고 태어났는지 한번 알아볼 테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동혁 의원은 기유생이고요. 기사월 무신일날 태어났다고 합니다. 다만 시간은 묘시라고 본 것은 제가 이분의 스타일이라든지 또 언행, 지금까지 또 판사를 거쳐서 국회의원이 된 거 이런 걸 놓고 봤을 때 일단 정관성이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을묘시로 본 겁니다. 일단은 무토의 기운을 가지고 4월에 태어났고요. 사주 전체의 기운을 보면 만약에 묘시가 맞다고 보면 상당히 보수적이면서도 반듯한 성격의 소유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식신, 식상이 발달됐기 때문에 정치인으로서도 상당히 언행이라든지 또 연설, 투쟁 이런 것도 잘할 수 있는 기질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지금 8월 22일 날 국힘당 당대표 선거 그날의 일진으로 보면 그래도 나름대로 전리품을 챙길 수 있는 나름대로 유리한 달이어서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만 그러면 정청래의 사주의 기운을 보면 어떻게 되는지 그걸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사이에다 두고 두 정적, 장동혁 그리고 정청래가 있습니다. 이 정청래는 사실 눈매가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 일단은 이 사람은 기본적으로 사람을 상당히 약간 야비하게 비틀어서 이렇게 꼬나보는 그런 눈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살쾡이로 표현을 했는데 이 관상도 상당히 불만이 많아 보이고 뭔가 자기가 욕심도 많으면서 항상 이 대한민국의 어떤 체제라든지 그런 부분에서 상당히 불만을 많이 갖고 있는 그런 표정을 갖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얼굴도 보면 얼굴에 그 얼굴 가죽이 굉장히 지금 약간 좀 낯짝이, 옛날에 어른들이 그런 말 많이 썼죠. 낯짝이 두껍다. 그런 표현을 많이 썼는데 그런 형태를 갖고 있어요. 근데 가운데 윤석열 대통령 참으로 지금 곤욕을 치르고 계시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윤 대통령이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윤 대통령을 좋아하고 존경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힘들고 어려운 시기에 잘 견디시고 좋은 날이 반드시 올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건강 잘 챙기고 잘 견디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 장동혁 그리고 정청래, 정청래는 을사년 65년생이고 신사월이고요. 임신일입니다. 일단 둘 다 4월에 태어났고요. 장동혁은 무신일, 그리고 정청래는 임신일입니다. 그러면 이 태어난 날의 기운을 본다고 하면 상극의 기운이고, 그리고 장동혁 의원은 무토이기 때문에 이 임수를 제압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지금 장동혁 의원은 기유, 기사, 무신이기 때문에 토의 기운이 조금 강하다고 볼 수 있죠. 그렇다고 하면 이 정청래의 이 임수를 잡아서 족칠 수 있는 그런 기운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토극수하는 기운으로 강하게 제압을 해서 이 정청래의 지금 이상한 말, 행동 이것을 단번에 제압할 수 있는 그러한 기운을 장동혁 의원이 갖고 있어서 대여투쟁을 한다고 하면 김문수보다는 훨씬 더 나을 것이다. 김문수 후보는 기해 일주여서 기토가 저 임수를 제압하기는 약간 부족합니다. 그런데 장동혁 의원은 무신일주여서 이 무토가 임수를 제압을 해서 강하게 눌러버릴 수 있는 그런 기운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김문수 후보는 기해일주이기 때문에 더군다나 지금 정청래하고는 크게 투쟁을 하거나 싸우거나 그러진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사주의 기운 기세도 장동혁처럼 좀 큰 편이 아니어서 정청래를 제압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장동혁 의원이다. 그래서 이 무신일주의 기운 기세가 훨씬 더 강하기 때문에 결국 장동혁이 대표가 된다고 하면 이 여당이죠. 지금 민주당하고 어떤 뭐 문제라든지 협상이라든지 대여 투쟁이라든지 이런 쪽에서 훨씬 더 잘 이끌어가면서 정청래를 꼼짝 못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기운 기세를 갖고 있다. 그리고 벌써부터 지금 말하는 게 정청래 입을 아닥하게끔 만드는 내란 유발자, 내란 교사범 얼마나 좋습니까? 한마디로 제압할 수 있는 그런 말을 했잖아요. 그런 측면으로 본다고 했을 때 역시 장동혁의 기운 기세가 더 세기 때문에 오히려 정청래가 코너로 몰릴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